5, 6, 7. 내가 보고 싶었던 게 이거잖아.
완전 보고 싶었던 거 이거.
형, 내가 보고 싶었던 게 이거잖아.
언니, 내가 원했던 게 이거잖아. 내가 보고 싶었던 거 이거.
저 반지 빼고 있었어.
부르기 전부터 반지 빼고 있었어요.
왜요?
왜요?
솔직히 같은 팀 할 때도 이렇게 마주보고 노래해본 적이 없거든요. 이렇게 마주보고 노래해본 적이 없거든요.
지금 솔직히 혜인이 춤을 이렇게 마주보고 춰본 적이 없거든요.
잘 지내고 계신 거죠? 얘들아, 엉아들 싸움이다. 얘들아, 엉아들 싸움이다. 묻지다 우리 형! 묻지다 우리 형!
잘 봐, 언니들 싸움이다.
아이.
4, 3, 2, 1, 스위치! 브라우드만의 모니카.
잠깐만.
내 눈 똑바로 쳐다보고 얘 나 맞아?
제 얼굴 똑바로 보세요. 네.
너무 팽팽해서 취향 차이일 것 같아요.